자, 오늘은 누룽지 통닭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저에게 어떤 치킨을 가장 좋아하나라고 묻는다면 탑3에 드는 치킨으로 항상 누룽지 통닭이 들어가곤 합니다. 하지만 요즘 치킨가에 미쳐 날뛰면서 치킨트럭도 잘 보이지 않고 배달로 먹기에는 상당히 만만치가 않죠. 그럼 직접 만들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레시피를 찾아보던 중 육식맨님의 레시피가 가장 깔끔하고 정형화되어 있어 한번 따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닭의 꼬리 쪽 노란 지방부터 도려내줘야 합니다. 닭의 꼬리 쪽 지방들은 특별한 맛을 내진 않으면서 칼로리만 높기 때문에 상당히 양심에 슬픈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닭의 내장들을 제거해 줄 겁니다. 하지만 닭을 개수대에서 씻게 될 시 살모넬라균이 주변에 튈 수 있다는 주의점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닭이 들어갈 만한 보울에 물을 받아놓은 뒤 닭의 구멍에 손을 넣어 사정없이 후벼 파주면 아주 깔끔하게 닭을 손질할 수가 있죠. 이제 누룽지를 만들 밥을 지을 겁니다. 오직 찹쌀만을 이용해 100% 찹쌀밥을 지을 건데요. 우선 먹을 만큼의 찹쌀을 보울에 담아준 뒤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찬물에 씻어줍니다. 찹쌀의 경우 일반적인 백미보다 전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적어도 5번 이상 문질러가며 씻어줘야 맑은 물이 나오게 됩니다. 쌀을 다 씻었다면 체에 쌀을 받쳐 물기를 빼준 뒤 이대로 30분 동안 불려줍니다. 불려진 쌀을 냄비에 넣고 이제 물을 계량할 겁니다. 불린 쌀을 기준으로 무조건 쌀과 물의 양을 1대1로 맞추면 됩니다. 누룽지를 조금 맛있게 먹기 위해 소금 한 작은술도 넣어줍니다. 그 다음 가장 강한 불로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물이 끓기 시작할 때 전체적으로 같은 온도가 되도록 저어준 뒤 약불로 줄여줍니다. 이대로 뚜껑을 닫고 딱 10분 동안만 끓여주면 되는데 포인트는 뚜껑이 얼마나 무거운가입니다. 10분이 지나면 뚜껑을 열지 않고 다시 10분 동안만 뜸을 들여줍니다. 가마솥처럼 뚜껑이 무거울수록 압력이 높아져 훨씬 맛있는 밥이 나오기 때문에 양은 냄비나 가정용 냄비로 밥을 했을 때 맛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럼 닭고기 안에 속을 채워볼 차례입니다. 우선 찹쌀밥 한 주걱을 퍼서 닭의 절반 정도를 꽉 채워줍니다. 생각보다 닭의 내부가 작아서 꽉꽉 눌러 담아주면 좋습니다. 마늘 5알과 대추 2알을 넣어줍니다. 여러 곳에 누룽지 통닭을 먹어보면서 마늘이랑 대추 말고는 속재료가 다른 재료가 들어갔던 기억이 별로 없었습니다. 남는 공간은 찹쌀밥으로 꽉 채워주면 완성입니다. 닭이 익으면서 부피가 줄어들 거라 조금 여유를 남겨둬야 다 굽고 나서 밥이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닭을 이제 다소곳하게 묶어줄 차례입니다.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발생합니다. 제가 어마어마한 똥손이라는 것. 설명할 자신이 없으니 닭을 묶는 법은 육식맨님 영상을 참고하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닭의 식용유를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높은 온도의 오븐에 고기를 조리할 땐 이렇게 기름을 한번 발라주는 게 바삭한 마이야르를 만드는 데 효과적입니다. 소금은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고기를 다 찍어 먹겠다 하는 정도로 뿌려줍니다. 한 큰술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추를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 이제 230도 오븐에 45분 동안 조리하겠습니다. 45분이 지나면 아주 바삭해 보이는 치킨이 완성되진 않았습니다. 뒤집어보면 밑부분은 마이야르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닭을 뒤집은 뒤 식용유를 한 번 더 발라주고 230도 오븐에 45분 동안 한 번 더 조리합니다. 이렇게 아주 바삭바삭한 치킨이 완성됩니다. 아까 묶어뒀던 실을 제거해주고 반으로 갈라주면 아주 영롱한 찹쌀밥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제 후라이팬 하나를 가져와 기름을 발라주고 닭고기 안에 채웠던 찹쌀밥을 꾹꾹 눌러줍니다. 하지만 아마 이 찹쌀밥이 모자랄 겁니다. 그래서 넉넉히 만들어 놓은 찹쌀밥 한 공기를 더 부어 꾹꾹 눌러주고 약불에 누룽지가 될 때까지 구워줍니다.
누룽지가 다 구워지면 반으로 가른 치킨을 올려주면 누룽지통닭 완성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누룽지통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정말 파는 거랑 맛이 똑같았는데요. 먹자마자 비싼 돈 대고 시켜 먹었던 게 후회가 될 정도로 아주 훌륭한 레시피였습니다. 심지어 구운 치킨이라 다이어트에도 아주 효과적인 진정한 코리안 바베큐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다음에 더욱 재밌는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